구독자 천 명 달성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아래 있는 번호로 숫자 문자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상품 지급해드리고 당일 급등할 만한 종목도 무료로 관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종목은 톤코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 보기 앞서서 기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중요 기사가 오늘이 아니라 칠월 십구일 날 내용이 나와 있다. 자, 텔레그램의 성장을 위해서 약 삼천억 정도 자사채권 발행을 했다 라는 내용의 기사 내용인데, 자, 아래 내용 보게 되면 중요한 내용 제가 밑줄 쳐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발표 이후에 톤코인이 급등을 했다. 뭐다? 텔레그램과 톤코인은 관련이 깊다. 자, 근데 사실 원래 수혜받아야 되는 코인이 톤코인보다는 원래 그램이라는, 자, 텔레그램 자체 토크인, 토큰인 그램이라는 코인이었는데, 현재 그램은 발행 판매 판결이 내려져서 현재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현재 스핀오프 프로젝트 관련 코인인 톤코인은 아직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수혜를 누가 받았다? 텔레그램 수혜를 톤코인이 받고 있다. 중요한 거는, 어, 해당 씨이오, 현재 텔레그램 씨이오가 앞으로도 현재 추가적으로 지출이 증가하고 있다. 앞으로 추가 투자를 할 계획이다. 즉, 그 수혜를 누가 받는다? 토, 톤코인이 받아볼 수 있다. 자, 이런 내용이 현재 기사에 나왔었다. 자, 이런 부분들을 분석을 할 줄 알아야 내가 실제로, 어, 코인 투자하면서 분명히 수익 내는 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현재 해당, 어, 현재 삼각 수렴이 나왔고, 물론 이런 삼각 수렴의 모양은, 어, 수렴된 이후에 위아래로 다 튈 수가 있습니다. 현재 뭐 ascending triangle이라든지 descending triangle 패턴이 아니라 이 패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어, 약간 정삼각형 비슷하죠. 이런 식으로 아래도 올라오고 위도 내려가는 삼각 수렴이 나온 패턴 같은 경우는 수렴이 되게 되면 사실상 위아래 꼬리를 다 달 수 있다. 무슨 말이다? 위로 솟아 올라가거나 수렴이 끝난 이후에 아래로 급락이 나올 수 있다. 자, 근데 현재 보게 되면, 자, 캔들의 위치 봤을 때, 자, 나왔죠. 무슨 말이다? 아, 저항을 뚫고 나왔다. 몸통 캔들이.
자, 그리고 그 다음날 어제였죠. 어제 기준으로도 현재 위아래 꼬리 다 달았지만 결국 몸통 캔들 기준이라고 하죠. 이 몸통 캔들 기준으로는 저항대 위에 있었다. 자, 무슨 말이냐. 현재 기준으로 수렴한 이후에 어, 그 저항대를 뚫고 나가는 봉이 이미 엊그제 나왔었고, 어제도 상승과 하락이 반복됐지만 그 저항자리, 이 저항 구간, 이 저항이 뚫리게 되면 지지가 되죠. 이 지지 구간에 몸통 캔들이 안착이 되어 있었다. 즉 뭐다? 오늘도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았다. 자, 이것뿐만 아닙니다. 상승 시그널을 여러 개를 주고 있는데, 자, 이동평균선 관련돼서 제가 설명드리기 전에 이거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너가 그렇게 잘 안다라고 하면 어, 해당 부분도 톤코인 어, 알고 있었어? 라고 하시는 분들, 자, 어, 구독 이벤트 안내할 겸 요거 하나 간단하게 보고 이동평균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실제로 오늘 아침에 제가 문자를 받았습니다. 구, 구독 이벤트 참여 원한다라는 문자 받았고, 자, 그래서 구독 이벤트 참여하시게 되면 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문자 숫자 남겨주시면, 어, 아니면 이런 식으로 문자 남겨주시면 어, 이벤트 참여가 됩니다. 참여가 되게 되면 추첨을 통해서 사은품도 지급해드리지만, 제가 말씀 항상 드리죠. 끝에. 자, 급등할 수 있는 코인, 급등 코인, 그날에 올라갈 수 있는 급등 종목 제 관점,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 자, 삼십 분 근처에 어, 종목 관점 추천드린다, 공유해드린다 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자, 실제로 여덟 시 이십육 분에 종목, 어, 관점 공유해드렸고, 톤코인 가격대 천구백칠십오 원, 목표가 이천백팔십 원, 최종 목표가는 제가 실시간으로 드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가격을 실제로 한번 대입해 보겠습니다. 매수가 천구백칠십오 원, 일 차 목표가 달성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로 이천오백 원까지 가까운 상승이 나왔고, 이천사백구십 원이죠, 고가. 실제로 십 퍼센트 이상 상승 나왔다, 안 나왔다? 상승 나왔다. 오히려 이십 퍼센트 넘게도 상승이 나왔습니다. 물론 최종 목표가는 이, 이때까지 못 줬습니다. 저도 십오 퍼센트 구간에서, 어, 최종 목표가 드리게 됐고, 그래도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어, 최소 일 차 목표가 그리고 이 차 매도까지 해서 십오 퍼센트의 수익은 가져갔다. 자, 근데 제가 돈을 받는다, 안 받는다? 일체 십 원도 받지 않는다. 돈 요구하지 않는다.
그냥 아래에 있는 번호로 구독 눌러주시고 문자, 숫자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평선 설명 오래 기다렸습니다. 이평선 설명 좀 드릴 텐데, 일단 중요한 부분이 현재 단기 골든크로스 현재 나와줬다. 특히 단기 같은 경우에는 주식은 보통 오일선, 십일선으로 봅니다. 왜? 일주일에 실제, 어, 장이 열리는 날이 주말엔 쉬니까요. 주식장은 오 일, 그리고 이 주면 십 일입니다. 이걸 단기선이라고 하는데 코인은 장 마감이 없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단기선 볼 때 칠 일선으로 본다. 그리고 십사 일선으로 본다. 자, 제가 표시해놨던 요 주황색 선이, 자, 요 주황색 선이 실제 칠 일선, 그리고 약간 노란색 비슷한 요 선 있죠. 요 선. 요 선이 십사 일선이다. 근데 중요한 건 현재 뭐다? 골든크로스 나왔다. 뿐만 아닙니다. 이제 중기선이라고 하죠. 중기. 중기적인 이동평균선도 자, 조금 잘 안 보이실 텐데 가까이 확대해 보게 되면 현재 중기 이동평균선도 현재, 어, 골든크로스가 현재 나와줬다. 자, 나와주고 있는 중입니다. 자, 그래서 뭔 말이다? 중기적으로도 톤코인 우상향이 가능하다. 자, 전혀 지금 겁먹으실 게 없는 게 뭐냐면 제가 많이 설명드리는데 보통 고가, 자, 고가라는 건 무슨 말이죠? 내가 가격이 높은 가격대에 매도하는 분들. 자, 내가 여기에 물려 있어도 아직은 안심하셔도 괜찮은 게 보통 제대로 상승 나오기 전에는 이동평균선이 이런 식으로 뭉쳐져 있습니다. 자, 이동평균선들이 이렇게 선들이죠. 이런 선들. 자, 이런 선들이 응집해 있다. 만약에 톤코인이 고가, 이번에 급등이 나와서 고가가 된다라고 하면 실제로 이렇게 부채꼴 모양으로 이동평균선들이 퍼집니다. 자, 이렇게 퍼졌을 때는 조심해야 된다. 왜? 고가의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결국 현재 기준으로는 톤코인 우상향 가능하다. 자, 판단 근거 다 말씀드렸죠. 현재 이동평균선, 골든크로스 다 나와줬고, 아, 그리고 추가적으로 엠에이씨디도 다시 커지고 있다. 그리고 보통 이렇게 상승이 시작됐을 때, 자, 상승이 시작됐을 때 자, 조정 이후에 상승 시작점이 여기죠. 자, 상승 시작봉입니다. 상승의 시작점. 자, 몸통 캔들의 하단 부분이 깨지지 않는다라고 하면 올라간다, 떨어진다, 올라간다. 이 구간 라인 깨지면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 과감하게 던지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해당 라인이 깨지지 않는다라고 하면 가져가셔도 무방하다. 자, 이렇게 설명을 좀 드리고 싶은데, 특히 파동이, 자, 보통 제가 올라갈 때 저점을 올린다고 했죠. 자, 저점을 올린다고 했습니다. 그런 경우에 고점도 올라갑니다. 특히 파동의 크기도 커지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자, 일 파 조정 이후에 제이 파 나오고 있다. 자, 근데 일 파의 크기보다 이 파의 크기가 더 커진다라고 하면, 자, 삼 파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 쉽게 말해서 올라간 이후에 한번 조정이 더 들어와도 이 자리도 타점이 될 수 있다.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즉, 아직은 톤코인 우상향할 거기 때문에 뭐 가져가시면 된다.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이렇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하나 더 코인 하시면서 도움되실 수 있는 내용 말씀드리면, 자, 어, 실제로 이 매물, 그러니까 구름대라고 하는데, 이거를 이제 매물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물 구간을 돌파가 나오게 되면, 자, 상승 시작이다. 자, 특히 과열대를 타고 코인들은 캔들의 위치가 이 과열대 위에 있게 되면 과열대에서 올라간다. 그러니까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 반대로 캔들의 위치가 과열대 밑에 있게 되잖아요. 그러면 실제로 급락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한 예시로 말씀을 드린다라고 하면, 자, 우물 통과하지 못했고 그 이후에 캔들의 위치가 아래에 위치해 있죠. 자, 과열대 아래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급락이 나올 수 있다. 반대로, 자, 과열대 타고 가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로 해당 구간 여기서 과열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과열대 여기 과열대 이제 끝나는 구간인데, 과열, 과열대 위로 캔들이 올라온 이후로부터 급등이 나온다. 그리고 과열대 이탈이 나오게 되면 그때부터 다시 뚫지 못했기 때문에 하락이 나온 거다. 즉, 이번에 어, 다시 한번 우물 구간 매물을 소화를 했고 현재 과열대 위에 위치해 있다. 즉, 과열대를 타고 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보여진다라는 겁니다. 자, 주봉 분석도 한번 보여드릴 텐데, 주봉에서는 사실 뭐 볼 수 있는 게 크진 않지만 하나 볼 수 있는 건, 아, 좀 가까이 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볼 수 있는 부분은, 자, 이제 이전 고점을 넘는 봉, 저점을 올려주고 있구나. 그리고 저점을 또 올려주고 있구나. 사실 그 부분까지밖에 보이진 않습니다. 어, 주봉 기준 하나 더 볼 수 있는 거는, 아, 중요한 내용을 제가 말씀 안 드릴 뻔했습니다. 엠에이씨디라고 하죠. 현재 아, 엠에이씨디 부분이 처음으로 양봉이 나와줬다. 자, 그리고 어, 이번에 주봉 기준으로, 자, 주봉 기준 일주일에 봉 한 개씩밖에 안 만들어지죠. 그 한 개씩이 일곱 개가 모여야 단기선이 모-, 그 칠 일선이 되고 칠 주선이 되고, 자, 열네 개가 모여야 십사 주선이 됩니다. 근데 현재 칠 주선이 십사 주선을 뚫고 올라갔다. 뭐다? 골든크로스 나왔다. 자, 무슨 말이다? 주봉 기준으로도 현재 톤코인 우상향이다. 자, 내용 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좀 톤코인, 아, 오랫동안 물려 있으신 분들 좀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아, 내가 톤코인에 좀 높은 가격대 물려 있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다른 급등 코인들 좀 잡아보고 싶으신 분들 아래에 있는 번호로 문자로 숫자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제 관점 공유해드리고, 또 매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 그날에 급등할 수 있는 급등코인, 아까 문자 보여드렸죠? 급등코인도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씀드리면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무료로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아래에 있는 번호로 문자 숫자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영상이 정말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라고 생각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